안녕하세요. 보험사무대행기관 한국경영원입니다. 올해도 보험료 신고를 위해 비즈씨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학습은 건설업 고용산재보험료 비즈씨 신고 방법으로 이천십팔 년도 원하도급 공사를 병행한 사업장은 동영상을 확인하신 후 보험료를 신고하시길 바랍니다. 비즈씨 사이트입니다. 비즈씨에 로그인하시면 마이 오피스에서 개산 확정 신고하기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고용산재 개산 확정 신고 화면으로 자동 이동됩니다. 먼저 본사에서 월별 근로자 수와 보수총액을 입력합니다. 본사의 산재보험의 대표자를 제외한 사무실 내근 직원의 수와 보수총액을 입력합니다. 고용보험창에는 대표자를 제외한 내근 직원과 본사 소속 원도급공사 및 고용보험 승인을 받은 하도급공사 현장 근무자의 수와 보수총액을 입력합니다. 매월 근로자 수와 보수총액이 동일할 경우 모두 복사 버튼을 이용해 쉽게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후 고용된 근로자가 있을 경우 해당 근로자의 보수를 입력해 고용보험 실업급여 보험료 산정에서 제외합니다. 본사 보수총액의 입력이 완료되면 전년도 확정보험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 납부할 액은 산정된 보험료가 작년에 신고하신 금액보다 클 경우 올해 일 분기 보험료와 함께 추가로 납부해야 할 금액입니다. 초과액은 산정된 보험료가 작년에 신고하신 금액보다 작을 경우 올해 납부하실 보험료에서 충당받으실 수 있는 금액입니다. 확정 보험료를 확인하셨으면 확정 복사 버튼을 눌러 전년도에 발생한 보수총액과 동일한 금액으로 올해 발생할 보수총액을 입력합니다. 올해 추정되는 공사 규모의 감소 또는 증가가 예상되더라도 전년도 보수총액과의 차이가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을 경우 동일한 금액으로 신고해야 합니다. 삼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감소가 예상될 경우에는 그 사유를 고용과 산재 각각 기재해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예상되는 보수총액의 입력이 완료되면 보험료의 일시납부 여부를 선택합니다. 일시 납부하실 경우 삼 퍼센트를 추가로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입력이 끝나면 올해 납부할 보험료를 확인하시고 저장 후 사무대행기관 전송까지 눌러주셔야 본사의 보험료 신고 접수가 완료됩니다.
본사의 보험료 신고 접수가 완료되셨으면 일괄창으로 이동해 현장에서 발생한 보수총액을 입력하셔야 합니다. 고용 산재 직접 노무비에 원도급 공사와 승인받은 하도급 공사의 현장 일용직 보수총액을 입력하시고, 산재 간접 노무비에는 본사 소속인 원도급 공사와 산재보험 승인받은 하도급 현장 근로자의 보수총액을 입력합니다. 외주비는 하수급인 사업주 승인 내려진 금액을 제외한 원도급 공사의 외주비와 하수급인 사업주 승인받은 하도급 공사의 외주비를 입력합니다. 입력하신 일용직 보수 중에 근로내용 확인 신고를 진행한 만 육십오 세 이후 고용된 일용 근로자의 보수가 있는 경우 해당 금액을 입력해 고용보험 실업급여 산정에서 제외하실 수 있습니다. 본사와 동일하게 올해 추정되는 보수총액을 입력하시고 일시납부 여부를 선택하신 후 저장 및 사무대행기관 전송으로 현장의 보험료의 신고 접수까지 마무리합니다. 본사와 일괄 보험료 신고의 사무대행기관 전송이 완료되면 비즈씨 신고조회 메뉴에서 신고 진행 상황을 확인해 진행 상황이 완료되면 납부서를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납부서는 비즈씨 고용산재 납부서 출력 메뉴에서 본사와 일괄 각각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기 보험료의 납부 기한은 사월 일일까지이며 자동이체를 신청한 사업장도 일시납 및 분할납부 일기 보험료는 자동이체 처리되지 않기 때문에 납부서를 출력해 직접 납부하셔야 합니다. 보험료는 납부서의 가상계좌에 직접 입금하시거나 인터넷 지로 또는 거래은행 홈페이지를 통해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로 납부할 경우 별도의 수수료가 발생하며 보험료를 법정 기간 내에 납부하지 않을 경우 가산금과 연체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원도급 공사만 진행하신 경우에는 추가 동영상을 확인하시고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까지 건설업 보험료 신고를 접수하실 수 있도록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국경영원은 근로복지공단의 지정을 받은 업무 대행기관으로 상시근로자 수가 삼십 인 미만인 사업장에 사 대 보험 업무 상담 및 대행을 무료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비즈씨에서 회원가입을 하신 후 사무위탁서를 출력하셔서 팩스 전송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